어제보다 일 퍼센트 더 친절한 응대로 감동을 주는 고객 응대 스킬. 회사의 미래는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달려있다. 내가 행복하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어떤 자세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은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고통스럽고 피하지 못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 그동안의 관심이 어떠했고 쌓인 지식이 어떻고 경험이 어떠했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행동들을 보여줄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백인백색이다. 내가 응대한 고객에게 전반적인 친절도를 물어본다면 고객은 어떤 점수를 줄 수 있을까? 우리는 친절한 응대를 하고 있다. 고객도 그렇게 느끼는가? 그러기 위해서는 고객의 상황과 감정에 맞게 응대하는 응대가 중요한데 고객의 마음을 얻는 일이 가장 어렵다. 훌륭한 응대란 고객에게 미소 짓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당신에게 미소 짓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